아이, 필요 없어. 비켜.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행동력이 만땅이 됐죠? 자, 그럼 아까 전에 갔던 항구로, 아, 항구란다. 성당으로 다시 갑니다. 이제 교회죠. 자, 조금이라도 덜 걷기 위해서 날라서, 자, 교회로 갑니다. 열심히 달려갑니다. 자, 아까 전에 책장도 읽었고, 책장에서는 요 뒤에, 이 제단 뒤에 있는 창고로 가랬는데, 여기는 창고가 없죠. 그런데 제단 뒤라고 하면 이쪽이 아니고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네 칸 있잖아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요 중간쯤에 있는 이 부분에서 탐색을 해봅시다. 찾았죠? 자, 이러면서 우리는 레벨이 4, 그 다음에 경험치가 178 남았다는 소리고요. 그런데 모험가 명성이 없네. 명성을 못 받았네. 왜 못 받았을까요? 퀘스트가 달성만 했지 보고를 안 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보고를 하러 가는데, 우리가 처음에 퀘스트를 어디서 받았죠? 리스본에 있는 모험가 조업에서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저희는 여기 있죠. 다시 가줘야 됩니다. 아이고 귀찮아. 그래도 가야 됩니다. 이 퀘스트에 한정해서 이 퀘스트는 직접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됩니다. 바다에 나가고 나가고 부캐는 다시 따라가기 붙여놓고 또 무슨 강의가 나왔죠. 클릭 클릭 클릭. <clears throat> 아마 돌아갈 적에 이런 글이 하나 더 나올 거예요. 그때도 좀 귀찮지만 클릭 클릭 해줍시다. 자, 여기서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리스본을 확인합시다. M키를 눌러서 여기에 리스본이 있죠. 그런데 아까 전에 말했지만 우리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세비야. 세비야에 있죠. 자, 그러면 찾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설명 안 했네요. 환경 설정에 보면 퀵 슬롯 슬롯이라고 있죠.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줍니다. 1번, 2번, 3번, 4번 다 있는데 등록을 위해서는 이 화살표가 필요합니다. 클릭하면 화살표가 옮겨지죠. 여기다가 뭘 넣을 것이냐? 1번에다가 저는 요걸 넣습니다. 어떻게 넣었냐? 화살표가 이렇게 화살표를 딱 눌러서 화살표가 생기면은 여기 있는 스킬을 클릭하게 되면 그쪽에 생기는 거예요. 다시 이 부분을 클릭하면은 다시 스킬이 해제가 되고요. 그런데 아까 저희가 뭐라 그랬죠? 1번에다 넣을 거다 그랬죠? 그럼 1번에다가 화살표를 두고 필요한 스킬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여기 보면 퀵슬롯이라고 있죠? 이거 눌리면 나와요. 그렇게 한 상태에서 숫자 키를 눌러주면은 스킬이 활성화가 되는데 문제는 이게 너무 귀찮잖아요. 스킬 쓸 때마다 이거 눌러야 돼요? 아니죠. 필요 없습니다. 방금 전에 눌렸던 숫자 키 1번 옆에 보면은 물결 무늬 있죠? 채팅창에 보면은 요런 모양인데 이게 채팅창에서 활성화가 되면은 물결 무늬를 눌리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지금 커서가 반짝반짝 할 적에는 채팅을 글을 쓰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걸 해제를 해줘야 돼요. 어떻게? ESC. 한번 딸깍 하면은 지워집니다. 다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싶다 하면 엔터를 탁 쳐버리면 다시 나오고 ESC를 누르면 대화창이 꺼지면서, 커서가 꺼지면서 이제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걸 왜 제가 설명하느냐? 1번 옆에 있는 이 방금 전에 채팅창에 보면 <clears throat> 점이 찍히는 이 키 있잖아요. 숫자 1번 키 옆에 그거를 딸깍 눌려버리면은 퀵슬롯 창이 나옵니다. 나오죠? 자, 스킬을 해제하고요. 처음 바다에 나왔다. 그리고 부캐릭을 이렇게 함장선에 붙였다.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물결 무늬를 딸깍 눌러서 스킬을 불러낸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대로 숫자 키 1번 올린다. 나오죠? 그러면 지금 내 상태가 세비야에 보면 화살표가 조그맣게 나와요. 이게 저예요. 그런데 우리가 갈 곳은 리스본이다. 틀어서 움직입니다. 참고로 화면 움직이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돌리면은 화면이 돌아가고요. 잠시만요. 부캐가 안 따라오네.
그 다음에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옮겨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그쪽으로 배가 틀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확확 돌아가지 않습니다. 천천히 돌아갑니다. 아직 초보이고 배도 안 좋은데다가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스킬이 이렇게 확확 바로바로 돌릴 수 있는 스킬이 없어요. 그리고 그 스킬이 있다 손치더라도 약간 늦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배니까, 자동차가 아니고 배니까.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여기 있는 리스본이죠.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내 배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갑니다. 자, 리스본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북쪽으로 가야겠죠. 북쪽은 어느 쪽, 어떻게 알아본다? 밑에 있는 여기 나침반에서 N, 이것을 위로 돌린다. 위로. 그리고 북쪽을 향해서 더블 클릭을 해준다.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여기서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육지에 처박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나가서 여기를 돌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줍니다. 그리고는 틀어서 약간 돌려주시고요. 아우, 배가 아주 큼직큼직한 배들이 많이 돌아다니죠. 스물다섯? 스물둘? 아, 25, 22. 친구인가? 형제인가? 애인인가? 몰라. 자, 그리고 우리는 다시 북쪽으로 향해서 가야 됩니다. 요렇게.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저희는 지금 세비야에서 나와서 리스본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스킬을 쓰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여기는 이 행동력이에요. 항상 행동력이 스킬을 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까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행동력을 채워주는 음식이 있는데 그걸 행음이라 하거든요. 나중에는 그 행음을 써서 갈 일 없지만 초반에는 이 행동력 관리를 위해서 술집에 자주자주 가줘야 돼요. 아셨죠? 자, 또 뭐가 왔네요. 알고 있으니까 괜찮아. 자, 뭔가를 또 주지요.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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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우리는 다시 여기 모험가 조합 여기로 가야 돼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하는 게 가장 빠를까요? 상업지구죠. 그럼 여기 보면 여기 상업지구 클릭, 상업지구 클릭. 자, 따라가기 붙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보고를 하면 끝이에요. 클릭, 클릭, 클릭. 필요 없으니까 클릭, 클릭, 클릭. 자, 이제 여기 이 의뢰 중개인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제 방금 저희가 받았던 조합 최초의 일은 끝이 나버리게 됩니다. 자, 끝이 났죠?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레벨은 5로 높아졌고, 어머나? 모험가 명성이 288이 생겼네? 방금 전까지 분명히 0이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왜 우리가 이때까지 이 짓을 했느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모험가 명성이 필요하다 그랬죠? 왜? 무엇 때문에 모험가 명성이 필요하냐? 지금 보시면은 위로 검은 거 두 개가 있고 한데 마을도 없고 이렇죠? 그런데 이 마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바다 색깔이 중요해요. 바다 색깔이. 지금은 바다 색깔이 어때요? 여기만 있고 이 뒤쪽에는 없고 그 다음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밑으로도 없고 사방이 화살표가 다 막혔고 아무튼 우리가 지금 갈 수 있는 이 부분 이거밖에 없다 그랬죠. 그런데 방금 전에 제가 했듯이 튜토리얼을 다 하고 조합 최초의 일이 끝났다. 보고까지 다 했다. 문 밖으로 나가줍니다. 조합 마스터에게 가서 전직 신청을 하는 게 좋을 거야. 뭐 조합 마스터한테 가서 전직을 신청을 한번 해봅시다. 해보라 하니까. 자, 됐죠? 얘도 좀 그렇게 해줄게요.
자, 다시 말을 걸면은 여기에 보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전직을 하러 왔죠. 자, 스킬 습득 뭐뭐 있는가 봅시다. 인식 하나 있네. 지금은 이건 아니고 스킬 삭제? 뭘 삭제해야 되지? 그런데 웬만해서는 지금은 아무것도 건들지 마세요. 전직! 전직할 수 있네. 지금 우리가 전직할 수 있는 거는 발굴가, 합계 레벨이 7이 돼야지 되기 때문에 발굴가는 안 돼요. 탐험가 500인데 스킬이 뭐뭐 있지? 필요 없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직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직업은 항해사 혹은 낚시꾼. 왜 제가 이 두 개를 추천하느냐? 자, 여기에서 지금 제가 추천한 것과 추천하지 않은 직업에서는 뭐가 틀릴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스킬, 돛조종 때문입니다. 다른 직업에서는 돛조종 스킬이 없어요. 그런데 이 돛조종 스킬이 왜 필요하냐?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배의 속도가 틀려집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돛조종도 있고 측량도 있고 그 다음에 소화도 있고 수리도 있네. 낚시꾼은 돛조종 하나밖에 없는데 얘는 보관이 있네. 자, 제가 방금 전에 찍어드렸던 거 있죠. 돛조종은 필수고 보관도 필수고, 항해사에서 돛조정이 있고 이것 두 개, 요거 세 개, 요 빨간 거 조타, 소화, 수리, 이게 전부 다 필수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어요? 이 두 직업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이점을 다 가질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일단은 돛조종, 그 다음에 보관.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낚시꾼인데 이 두 개는 어차피 나중에 가면은 또 구해서 배우면 돼요. 그런데 보관은 좀 힘들어요. 보관은 좀 얻기가 좀 초반에 이제 이런 식으로 직업 전환으로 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한번 봅시다. 스킬 누르고요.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게 보관이었죠. 보관 스킬을 얻기 위해서는 조리 스킬 1이 있어야지 보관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어디야? 수리, 그 다음에 소화, 좋다. 이건 어디 있느냐? 전투 부분에 있습니다. 자, 우선 수리 좋다. 그 다음에 수리, 그 다음에 소화. 다른 거 배울 필요 없이 다 하나씩만 배우면 되네. 자, 그러면은 효과는 어느 게 더 좋을까요? 이것도 필수고 저것도 필수인데 가장 먼저 배울 수 있는 건 낚시꾼의 보관, 그 다음에 필수적으로 배워야 될 건 아니지만 배워놓으면 좋은 스킬, 낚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낚시꾼을 추천드립니다. 항해사도 좋아요. 어차피 이거 배우려면 딱 이거 배우는데 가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돛조종과 낚시. 낚시가 왜 필요하냐? 나중에 가게 되면 가장 많이 쓰는 스킬 중에 낚시가 있거든요. 낚시 스킬이 높으면은 다른 스킬들 렙업을 한다든가 랭작을 할 적에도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무슨 퀘스트를 풀 적에도 낚시로 인해서 특히 이제 해역조사라는 걸 할 적에 낚시가 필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낚시꾼을 초반 직업으로 추천을 합니다. 자, 낚시꾼 전직할게요. 야, 나 낚시꾼으로 전직했어. 그런데 아까 제가 뭐랬죠? 필수로 배울 수 있는 스킬가 없다 그랬죠. 자, 봅시다. 있네. 자, 배우고요. 자, 필수 스킬입니다. 낚시 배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스킬이라고 했던 돛조종. 배워져 있네요. 배워져 있는데 왜 제가 이걸 했을까요? 바로 우대 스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우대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점이 찍혀요. 아, 이렇게 점이 찍혀요. 빨간색이 아니고 이제 그 노란색 점이 찍혀요. 얘는 빨간색이고 얘는 노란색이죠. 차이가 뭐냐면 얘는 우대 스킬이에요. 그냥 이래갖고 이제 숙련도를, 그러니까 이게 우대 스킬은 노란색, 얘는 전문 스킬이네. 전문 스킬이에요. 자, 우대 스킬은 습득 조건 면제인데 뭐가 다르냐? 지금 보면은 이게 필요 경험치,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경험치예요. 이게 100이 되면은 2렙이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우대 스킬이잖아요. 우대 스킬이 아닌 경우는 200이에요. 즉 절반 정도의 경험치, 우대 스킬이 되면 절반 정도의 경험치만으로 한 렙을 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돛조종 스킬이 있는 직업을 선택하라고 한 겁니다. 왜냐? 돛조종 스킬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배의 속도는 빨라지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일단은 그렇게 전직을 했는데 그럼 이때까지 왜 이런 고생들을 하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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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응? 튜토리얼을 했느냐? 아까 설명드렸죠. 우리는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여기에 한정돼 있다고. 그런데 방금 제가 했던 이 과정들을 천천히 따라서 오신다면은 바깥에 나가게 되면, 자, 또 뭐라고 하죠? 소문 들었습니까? 예, 항해술을 가르치는 훈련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알았어. 듣자 하니 그 도시는 전기선도 있는 듯 합니다. 어쨌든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까? 알았어. 갔다 왔어. 자, 사그레스라는 도시에 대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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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끝났죠. 서지중해 입항허가서, 동지중해 입항허가서, 북해의 입항허가서 다 나왔죠. 이게 무슨 소리다? 아까 전에 분명히 회색이었는데 지금 다시 열어보면 오, 생겼어. 오, 생겼어. 오, 생겼어. 자, 아시겠죠? 제가 왜 아까 전처럼 그렇게 빨빨이처럼 돌아다니면서 많이 했냐? 퀘스트도 하고 뭐 튜토리얼도 하고, 바로 이게 그 이유입니다. 바로 이게 그 이유예요. 이걸 해야지만 이런 식으로 지도가 넓어집니다. 이게 아니면 초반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다른 방법도 있는데, 명성 있죠. 모험가 명성 500을 채우셔야 돼요. 100을 채우셔야 돼요. 100. 지금처럼 튜토리얼을 해서 조합 최초의 일을 해서 288이라는 이 <clears throat> 명성치를 얻었는데, 일반적인, 잠시만요. 얘도 뭔가 있네. 해주고, 일반적인 퀘스트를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것을 해서 받을 수 있는 명성치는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 별표 보이시죠? 이게 난이도인데, 이런 걸 못해도 3개 내지 4개를 해야지 방금 전에 봤던 이 명성치가 100 정도가 오른다는 겁니다. 비효율적이죠. 그런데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좀 뭐라고 해야 돼? 좀 뻘짓을 많이 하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을 다 따라가고 조합 최초의 일까지 해버리면은 퀘스트 한 개로 지도를, 이 유럽 지도 전체를 갖다가 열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캐릭터를 만들고 최초로 해야 될 일입니다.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이걸 추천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이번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봐요.